저는 시험 한두 달 전부터 GS 토요 스터디 올 때마다 그 시험장에서 먹을 음식들을 똑같이 준비해와서 먹었고, 그리고 시험 1, 2주 전에는 미리 또 시험장에 그 시간에 가보기도 했습니다. 혹시나 교통 상황이나 이런 변수들이 있을까봐 미리 이제 그런 것들을 사전에 방지하고 싶어서 시험장까지 다녀왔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진 평가사입니다. 이번에 합격하신 평가님 모시고 합격수기 준비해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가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번 35회 감정평가사 시험에 합격한 백지현입니다.
네, 평가님 수험 기간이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저는 직장 병행으로 1년을 하다가 이후에 전업으로 한 1년 9개월 정도를 더 해서 총 한 3년 정도 공부했었습니다.
평가님 공부 장소는 그럼 어떻게 되셨나요?
저는 일단 전업으로 공부할 때는 실강은 무조건 참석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혼자 공부할 때는 도서관이랑 집 근처 스터디 카페에서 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평가님 그러면 2차 공부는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가 처음에 2차를 진입을 할 때는 수험 정보를 많이 구하기가 어려워서 이제 가장 유명한 학원에 갔었다가 제 공부 습관이랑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겠다는 고민이 되어서 이제 저의 지인분께 한번 조언을 구하고 프라임으로 옮겨서 공부를 계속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그 지인분이 저도 아는 분인데요. 우리 김영조 수험생 분이 이제 소개를 해주셔서 오신 다음에 상담 받고 다시 이제 공부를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차 공부는 어떤 식으로 했는지 법규 위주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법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부 단과 수업 시작할 때부터 거의 시험 직전까지 핵심 정리를 거의 집중적으로 보면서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법전을 계속 읽으면서 회독을 쌓으려고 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들고 간 책이 핵심 정리와 법전, 이렇게 두 개 책을 중심으로 계속 봤었던 것 같습니다.
네, 평가님 그럼 법규 공부 방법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저는 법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과 수업도 다 실강으로 참석을 했었고, GS 스터디도 초시 때도 GS 2기부터 4기까지 실강으로 참석을 하고, 유예 때도 GS 1기부터 4기까지 실강으로 참석했었습니다.
그러면 뭐 스터디 단과에서 자료는 어떤 걸 위주로 많이 보셨나요?
저는 단과 수업에서는 선생님이 이제 나눠주시는 그 문제 분석 자료와 예시 답안을 중점적으로 봤었습니다.
그럼 갖고 오신 자료는 어떤 것들인가요?
이게 제가 작년에 김채림 평가사님이 남겨주신 그 공부 방법을 보고 저도 사실 따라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
먼저 30 파일을 이렇게 구해서 스터디의 문제 분석 자료와 예시 답안을 이렇게 한 페이지에 4쪽 출력으로 해서 제가 스터디 3기, 4기, 그리고 1기, 2기 이렇게 두 권으로 30 파일을 정리했었습니다. 그래서 매 주차마다 문제 분석 자료를 통해서 이제 목차 잡는 법을 공부를 했고, 그다음에 예시 답안은 이렇게 한 페이지에 4쪽으로 출력을 해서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끔 정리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한 권으로 정리를 해두니까 전체적인 큰 흐름을 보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평가님 그럼 법전 활용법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네, 저는 이렇게 법 조문별로 관련 개념이나 의 이런 것들을 보충을 해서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럼 법전 외울 때 조문이랑 정말 토시도 안 틀리고 다 외우셨나요?
저는 사실 암기에 좀 취약한 스타일이라고 파악을 해서 키워드 중심으로 외우려고 했고, 암기가 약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억지로 이제 두 문자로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여러 번 회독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직접 써보시거나 아니면 뭔가 뭐 테스트를 해본다든가 빈칸 넣기를 해본다든가 이런 것도 해보셨나요? 아니면 그냥 여러 번 읽고 내가 문제 풀 때만 내가 한번 써보겠다 이렇게 하셨나요?
제가 또 법전은 혼자서 이렇게 진도별로 규칙적으로 읽는 게 잘 되지가 않아서 개별 스터디를 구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침마다 법전을 30분씩 읽고 그걸 서로 퀴즈를 내서 논점별로 목차랑 키워드 암기, 그러니까 조문과 목차 키워드 이런 걸 현출하는, 자유 형식으로 현출하는 그런 스터디를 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스터디는 보통 얼마나, 기간을 얼마나 하셨나요? 그 개별 스터디는?
제가 시험이 다가오면서 이때쯤엔 암기가 다 되어 있어야 하는데 불안할 때쯤 시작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 한 3, 4개월 전부터 집중적으로 했었습니다.
음, 3, 4개월 전부터.
네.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는 법령을 잘 쓰는 게 좀 고득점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한 공부 방법이네요. 자, 그럼 이제 스터디가 한 기수 끝나면 뭐 정리나 다시 문제 풀어보기나 뭐 한 것들이 있을까요? 뭐 아니면 복기하는 법 궁금합니다.
저는 GS 스터디가 있는 날 실강으로 참석을 해서 강평까지 듣고 그 다음에 개별 스터디를 구해서 스터디원들 간 답안지를 공유해서 봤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제 잘 짠 목차 이런 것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고받고 꼭 암기해야 할 부분들을 한번 짚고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고 답안에 뽑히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스터디 때 법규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어서 사실 최고 답안에 뽑힌 적은 단과 수업 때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최고 답안 같은 경우에 한번 뽑힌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요 정도 쓰면은 내가 고득점을 할 수 있구나.
음,
이런 걸 한번 감을 익히는 거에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평가님 그러면 뭐 시험 전날이나 뭐 시험날 당일에 준비했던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는 시험 한두 달 전부터 GS 토요 스터디 올 때마다 그 시험장에서 먹을 음식들을 똑같이 준비해 와서 먹었고, 그리고 시험 1, 2주 전에는 미리 또 시험장에 그 시간에 가보기도 했습니다.
음,
혹시나 교통 상황이나 이런 변수들이 있을까 봐 미리 이제 그런 것들을 사전에 방지하고 싶어서 시험장까지 다녀왔었습니다.
그러면 시험 당일날은 조금 마음이 편하긴 했겠네요. 내가 좀 한두 번 왔다 갔다 한 길이니까.
네.
그러면 뭐 준비물 같은 경우에 뭐 특수한 것들이 있었을까요?
저는 혹시나 있을 그런 상황들을 대비해서 계산기도 두 개 챙겨가고, 이제 리필심이나 뭐 휴지, 물티슈, 생각나는 것들을 모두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그 스터디 때 습관화했었던 부분이 귀마개를 끼고 딱 집중하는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실제 시험장에서도 똑같이 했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사실 실제 시험장에서는 저는 귀마개를 쓰는 것이 좀 오히려 네, 좋지 않은 부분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좀, 네, 이 귀마개를 끼면은 뭐 감독관이 뭐 몇 분 남았어요 이런 것들을 못 듣기도 하니까 좀 요거는 잘 판단하셔서 끼워야 할 것 같긴 합니다.
네. 음.
자, 그다음에 이제 시험장 들어가셨을 때 어떤 과목이 제일 어려우셨나요?
저는 평소에는 사실 실무 이론 법규 중에 실무가 가장 자신 있었는데요. 막상 실제 시험장을 가고 보니 아무래도 첫 교시인 실무가 가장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35회 시험 때 문제 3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려우면 다른 학생들도 똑같이 어렵겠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했어야 되는데 마음이 조급하고 무조건 잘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침착함을 잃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첫 교시 때 너무 방황을 했어서 저는 실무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실무가 좀 어려웠어서 그 다음 이론법규 좀 영향이 갔었나요?
네. 저는 정말 실무를 너무 못 봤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이때 이론 법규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결과가 안 좋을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정말 필사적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평소에는 이제 사실 제가 이론 법규 같은 경우에 스터디 때 완주도 못한 적이 많고 그랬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100점 안에 완주를 무조건 하겠다는 목표로 평소 스터디 때 분량보다도 더 많이 작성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평가님 그러면 시험 끝나고 합격 예감이 좀 드셨나요?
아니요.
전혀?
전혀 안 들었습니다. 저는 시험 당일날 실무를 너무 못 봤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실 발표일 아침까지도 합격, 불합격 딱 반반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좀 더 큰 쪽은 오히려 아슬아슬하게 내가 이번에 불합격을 하겠다 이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올해 시험은 실무 이론 법규 과목이 정말 한 과목이 난해하다거나 이런 게 없었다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 33회 때 이론이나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총점 싸움일 텐데 저는 이제 수험생들 사이에 논란이 되는 문제도 저도 똑같이 못 쓰고 실무는 이제 또 완주를 못했다는 점이 계속해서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합격에 대한 예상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저한테 적어주셨는데 실무는 예상했던 게 46점이었는데 오히려 59점. 엄청 높게 나왔어요, 실무를. 그래서 제가 봤는데 이제 자기가 푼 것만큼은 계산을 맞추고 좀 잘 쓰셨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상이 55인데 오히려 더 못 봤네요.
네.
49.5. 그리고 법규는 비슷합니다. 예상은 54, 실제 57.5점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시험장 안에서 최선을 다하면 이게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내가 못 봤다고 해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만큼, 그 다음에 내가 배운 것만큼 잘 현출을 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좋은 점수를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평가님이 카페에 합격수기로 더 자세하게 자료랑 함께 올려주신다고 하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